자, 시편 육십 편 팔백사십사 페이지 이 시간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시편 육십 편의 제목은 전쟁, 영적, 육적 승리의 비결에, 그렇게 우리 명을 써먹고 있습니다. 에, 그러니까 그, 음, 전쟁은 여기는 영, 육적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다윗이 전쟁을 육적으로 승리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러나 실제적으로는 영적 전쟁 승리로 말합니다. 알겠죠? 예, 그러니까 구약은 항시 모형이고 어, 사건을 배경으로 하는 것이죠. 그러나 실질적으로는 영적 전쟁으로 알고 우리가 전쟁을 그렇게 쳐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시편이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이 시는 자신의 속과 사람 속에 있는 마귀의 상태를 이야기하고 물리치는 방법을 가르치기 위하여 다윗이 전쟁하러 갈 때에 아람의 에, 그 나하나임과 아람 소바의 두 개의 나라 지역을 동시에 싸우면서 얻은 교훈으로 우리의 영적 싸움도 두 갈래로 싸워서는 못 이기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전 존재로 영혼을 위해 영적인 하나님께 영혼을 내세워서 기도할 때에 이긴다는 교훈이다. 이것이 서론입니다. 자, 일 절입니다. 하나님이 흩으신 이유와 분노하신 이유다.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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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참, 이, 자꾸 헷갈리네. 근데 그, 이 다윗이 전쟁하러 가는데 그 한쪽은 그 전쟁이 또 한 장군이 가게 되고, 예, 요압 장군이 가게 되고, 한쪽은 이, 이 다윗이 가는데 항상 한쪽에서 같이 전쟁을 치는데 이날은 자꾸 하나님이 뭐냐면 양쪽으로 흩어져라, 흩어져라 그런 마음이 자꾸 들었다는 거예요. 응? 한쪽에서 전쟁을 쳐야 되는데 양쪽으로 갈라지고 싶은 마음이 자꾸 들더라는 거예요. 응? 그것이 왜 그렇게 전쟁이 그렇게 되었느냐, 그것이 바로 여기 나오는데 다윗이 그 전에 하나님을 불순종한 게 있었다. 예? 불순종하니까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자꾸 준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죽을 뻔한 위기가 온다. 이 본문에 보면 그 사건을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이 우리가 불순종할 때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불랑케 한다. 갈라지게 한다. 한 곳에 집중 못하게 마음을 요란스럽게 해버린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전쟁 치러 나갈 때나 무슨 일을 할 때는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상태에서는 전쟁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영적 전쟁이나 마찬가지로. 예.
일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그런 육체적인 하나님, 이제 실제적인 전쟁에 나가는 거니까 하나님이여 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육체의 사건을 다루고 있다. 다윗이 자신이 육체적으로 군사적으로 뭉쳐야 힘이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같이 모여서 적군을 치게 안 하시고 군사를 분리시켜 가도록 다윗을 불리하게 싸우면서 어렵도록 했다. 그 이유를 말하면서 도움을 청하고 있다. 알겠죠? 그 계획을 과정을 이제 진행하면서 하나님이 회개하게 하고 싸움은 반드시 하나로 뭉쳐서 해야 된다는 교훈을 이제 가르치는 거죠. 흩으셨고, 싸움에서는 숫자가 상당히 중요하지요. 그런데 아무리 명장이다 숫자가 너무 없으면 안 됩니다. 적군이 너무 많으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이 이끄는 군사가 한 군데가 안 되고 한 곳으로 안 되고 가다가 요압이 한 군데로 이루게 하고 자기는 자기대로 하는 것을 갈라져서 전쟁을 치러 갔다. 그 말이죠. 전쟁을 치러 갔다. 그 이유가, 그 이유가 여기 보면 분노하셨다, 흩으셨고 분노하셨다. 그러니까 시니까 아주 간단간단하게 그러니까 해석을 이렇게 드려야 됩니다. 전체적인 맥락을 봐야 이해가 됩니다. 알겠죠? 시편은 내가 이 해석을 해주는 것이 본인이 하면요 해석이 안 됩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 시다니까. 시인데 그러니까 이 맥락을 오십구 편이나 육십 편, 육십일 편 이것도 봐야 되고 전체 맥락, 영혼 맥락을 봐야 되고 또 보면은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를 다 분석을 해야만이 이 하나하나 단어가 나오는 거예요. 시편은 그래 풀어야 됩니다. 내가 자꾸 풀어주니까 굉장히 쉽게 이렇게 안 됩니다. 여러분이 앞에 가서 저 육십사 편이나 한번 풀어보라고, 오 편이나 한번 풀어보라고. 쉬운 게 아닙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는 오늘 강의하고 이제 맥락을 전체, 전체의 맥락을, 성경 전체의 맥락을 아니까 그래도 좀 쉽지만 그래도 끝절까지를 다 봐야 이 제목이 나오고 한 단어 한 단어 안 틀리고 나옵니다. 한 단어라도 놓쳐버리면요 다음에 안 해집니다. 우리 생각에는 뭐 이 일 절 뭐 대충 앞에 좀 이렇게 해석했으니까 다음 넘어가는데 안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말입니다. 흩으셨고 분노하사, 분노하셔서는 이것도 빼보면 안 된다니까. 왜 분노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분노했으니까 마음을 불랑케 하고 흩어지게, 적을 흩어지게 했지. 참 자신들이 적군 앞에서 흩어지게 했지. 그러니까 하나라도 빼면 안 된다. 분노했다. 그리고 왜 분노했느냐? 하나님께서 다윗을 분노한 이유는 뭐예요? 다윗의 불순종 때문에, 뒤에 보면 나옵니다. 불순종 때문에 분노하셔서 그런 마음을 자신에게 예, 중으로 일어난 일이다. 그래서 흩으게 했다. 하나님 앞에 잘못해가 하나님이 분이 나셔가지고 요놈들 전쟁 치러 나오는데 하나님이 뭐요? 흩어버린 거예요. 마음을 흩어버렸다. 마음을 하나로 뭉쳐서 싸우겠다. 흩어버렸다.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그래 여기 일 절에서 전체적인 맥락을 이제 딱 말하는 거예요. 응? 자, 보세요. 싸움을 하러 갔다. 응? 그런데 싸움을 하는데 하나님이 그 사람을 한 군데서 마음 집중이 안 되고 그 군사들의 마음을 흩어버렸다. 왜 흩어버렸느냐? 하나님이 기분이 나빠가 흩어버렸다. 그런데 이제 뭐요? 회복시켜 주소서. 그러니까 다윗이 회개하고 뭐요? 회복 다시 하게 해주소서. 그러니까 이 시편은 전체적으로 보면 제일 마지막 절이 전체적인 맥락이 나올 수도 있고 일 절이 구십구 퍼센트 그렇습니다. 구십구 퍼센트. 네? 구십구 퍼센트. 그러니까 시편 이십삼 편인가 백이십 편인가 그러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게 뭐요? 그, 그, 그 전체의 영혼을 살리는 건데 그 전체의 뭐요? 핵심이 일 절이야. 여호와를 목자로 삼으면 부족함이 없다 이게라. 전쟁도 이기고 영혼도 살고 다 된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목자로 안 삼기 때문에 안 된다고. 그러니까 제목이 일 절에 일 절, 일 절이나 마지막 절이 대다수가 구십구 퍼센트가 제목입니다. 그렇게 보면 이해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복 자기를 이제 다시 이 잘못을 회개하니까 내가 하나님을 분노하게 하고 기분 나쁘게 한 거 용서해 주시고 이제 다시 자신들의 마음을 하나로 되게 해달라 그 말이에요. 응? 하나로 되게 해달라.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무엇을 말하느냐면 이런 겁니다. 이제 전체 영적으로 말하면 이런 겁니다. 사람이 이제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이제 밑에 마음을 좀 크게 그릴게요. 사람의 마음에는 선악과 갈목과 선악과 마음이 있다 그랬죠. 마음, 이 마음입니다. 마음. 마음이 있고 겉에 안에 뭐요? 영이 있다. 영. 마음이 있고 영이 있는 거예요. 여기 모압과 다윗을 말하는 건 뭐냐? 이제 예, 마음 하나는 뭐요? 하나는 음, 음, 마음이고 모압은 마음이고 다윗은 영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영일 수, 다윗이 다윗이 영일 수도 있고 뭐요? 예, 다윗이 이, 다윗이 영일 수도 있고, 어? 이 모압이 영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한 사람은 이 선악과의 악으로 가서 마음에 갖다 붙어보고 한 사람은 영에 갖다 붙어봤다고 말이에요. 우리가 신앙이요, 혼신앙이 다르고요, 영신앙이 다릅니다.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을 이야기하면서 앞 시간에 우리는 첫째는 뭐요? 믿음으로 살고 그 다음에 뭐요? 성령 세례, 성령으로 마음에 그리스도를 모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뭐라요? 예? 영, 영의 하나님 아버지 모시잖아. 예?
이런 신앙으로 우리가 이 삼영의 신앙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이 세 가지 신앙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보통 보면 이 믿음은 아니야 그러잖아. 아무것도 아니라 그러잖아. 믿음은. 중요한 거는 뭐요? 성령신앙, 영신앙이 중요하다고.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자꾸 영신앙을 가지라고 나는 최고 좋은 신앙이 영신앙이다. 영신앙이 돼야 여기 말하면 뭐요? 하나가 되는 신앙이다 그 말이에요. 알겠어요? 영신앙이 돼야 하나 신앙, 왜냐하면 영이 제일 높아야 하나 되는 거예요. 영이 낮으면 안 된다고. 근데 사람들은 자꾸 이 믿음 신앙을 가지고 성령 신앙을 가지고 자꾸 위로 둔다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 이미 마음이 두 마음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이 영이 왜 영신앙이 되어야 되느냐? 이제 말하는 영신앙이 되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요. 영신앙이 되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영이, 영은 하나님 아버지야. 아버지가 계시는 곳이야. 예? 아버지가 계시는 곳이야. 영이 중심이 되어야 영혼이 살고 다 되는데, 이 영신앙 중심이 되어야 뭘 이기느냐? 사단을 이긴다고. 이 사단, 이 사단, 악, 사단을 이긴다고. 알겠어요? 그러니까 자꾸 여러분들 내가 왜 이 영신앙을 가지라는 이유를 알아야 돼. 내, 내 하는 말에 순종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안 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 사람은 분명히요, 이 믿음신앙, 성령신앙인데, 그러면 어떻게 돼? 마음이 두 갈래가 돼. 그래가지고는 절대로 누굴 못 이겨? 이, 이 뭡니까? 이 사단을 못 이긴다고. 사단을 이길 수 없다고. 사단을 절대로 이 성령신앙 가지고는요, 절대로 여기에 마음에까지만 구원을 이루고 성령 세례 받았다고요. 사단은 절대 못 이겨요. 그게 사람이 두 마음이 되었다. 두 마음. 여기 지금 그 말을 하는 거예요. 그 말 알겠죠? 네. 자, 이 절입니다. 육의 생각은 하나님께서 혼돈해 버리니 사람의 마음이 분열이 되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입니다. 여기에 영신앙이 되면은, 영신앙이 되면은 사람이 여기에 영신앙이 되면은, 영신앙이 되면 사람이 딱 하나 한 마음이 되는 거예요. 아버지 중심으로 딱 하나가 되는데, 예? 딱 하나가 되는데, 여기에 영신앙을 딱 버리고 여기에 불순종했다. 불순종. 분노했다는 말은 영을 하나님 아버지를 무시했다고 말이죠. 버리고 영신앙으로 딱 들어가 보니까 뭐 돼요? 대번에 선악으로 딱 나뉘어져 버려요. 아닌지 알겠어요? 내가 영신앙으로 가면 오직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중심으로 신앙으로 가면 그 사람이 하나가 돼요. 아버지 중심. 그런데 내가 성령신앙으로 밀어보면 대번에 뭐가 돼요? 선악신앙으로 탁 바뀌어요. 선악으로 싸운다.
두 마음 되는, 두 마음. 이제 두 마음 알겠어요? 그리고 요 두 마음 되는 걸 하나님이 뭐요? 싫어한다. 분노한다. 그래서 하나님이 뭐요? 자동적으로 우리는 선악과 먹기 때문에 영신앙을 버리면 대번에 두 마음으로 탁 갈라져. 그리고 두 마음으로 탁 갈라져 버리니까 어떻게 전쟁 이기나 이 말이 못 이긴다. 그걸 이제 이 모압, 아니 참 이, 이, 아, 예, 아까 이, 이 그, 그 요압하고 다윗하고 갈라지는 관계를 그렇게 설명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에, 에, 땅을 진동시키사, 했어요. 이 절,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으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을 흔들린다. 그 땅을 진동시키자. 그러니까 이 말, 육신의 땅을 뭐요? 흔들어 버렸다. 육신의 땅. 육신의 땅이 뭡니까? 이, 요것이 뭡니까? 마음이 말하면 이 육에 속했고, 뭐 육, 여기 육이야, 육. 응? 육. 응? 여기 육이다, 육. 육생각. 그러니까 영을, 아버지 영을 무시해버리니까, 아버지의 말씀을 무시해버리니까 대번에 마음으로 당연히 선악이 딱 생겨버리니까 이 육신하고 이 마음하고 말입니다. 딱 대립관계가 딱 돼버려요. 서로가. 자동적으로. 그러니까 막 진동이 일어난다. 이 말은 싸운다. 이건 선악이 있으니까 육신이 악을 따라가 선을 따라가 어느 게 어떻게 해야 이길까 어떻게 할까 하고 혼동한다. 상대방이 지금 적이 나타나가지고 싸워, 적적에 싸워야 일만 이, 이, 이기는데. 그럼 여러분들이 절대 사단한테 못 이깁니다. 알겠죠? 영신앙 아니고 절대 못 이깁니다. 예. 그 여기는 이제 왜 우리가 절대적으로 영신앙을 중심으로 살아야 되는가? 그걸 이제 여기 말하는 거예요. 싸움에서 절대로 못 이겨요. 왜? 우리 스스로가 영신앙이 아니면, 이 영신앙이 아니면요, 대부분 내려가면 선악하고 이 육신이 불란데 육신이 말입니다. 선을 따라가 악을 따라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 정신에 벌써 한번 난리 난다. 그게 뭐요? 땅이 진동한다. 땅이 진동. 이 육신, 이 땅이 아니고. 알겠죠? 전쟁 치는데 땅이 진동할 리가 없잖아. 우리 영적으로 이야기, 우리 육신을 진동한다. 요동친다. 그 틈을 기우소서. 그래 땅이 흔들릴 때에 그 사이로 다른 물과 이물질이 들어가서 부패하듯이 그 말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영을 탁 버리고 분노하게 만들면 이 마음으로만 선악과가 들어가는데 여기서 뭐야? 하나님이 흔들어 버리니까 육신의 생각이 속판에 딱 악이 박판에 따라서 시력이 바로 들어온다. 마치 뭔 물건이 이렇게 버렸는데 거기에 이물질이 들어와가지고 부패하고 썩듯이 그렇게 된다. 알겠죠? 과일이 딱 포장됐을 때는 괜찮잖아. 과일이 무슨 이유로 해서 딱 가려지면 어떻게 돼요? 그대로 급속도로 부패되어 버려요. 똑같은 물이다. 응?
영신앙은 나이가 완전히 보호되는 보호막이 있지만 영신앙이 무너지면 대번에 뭐요? 우리는 선악으로 싹 갈라지가 이물질이 탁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순식간에 우리가 전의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영적으로. 삼 절입니다. 삼 절. 에, 음. 주께서 주의 백성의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 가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도, 하나님의 백성이라도 순식간에 말입니다. 이게 좀 장기적이 아니고 순식간에 판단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영신앙, 오직 영신앙, 아버지 중심이 안 되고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자기 백성에게 믿음이 있으면, 이 성령이 있으면 자기 백성이잖아. 자기 백성에게 어떻게 하느냐면요. 여기 보면요. 술 취하는 것처럼. 응? 응? 여기에 우리가 포도주 말입니다. 포도주, 포도주, 응? 포도주. 응? 포도주를 가지고 우리가 성찬식도 하지만 성찬식. 응? 일반 음료도 되지. 근데 이게 뭐요? 포도주가 뭐요? 취하게 한다. 이 포도주가 성찬식도 하고요. 음료가 되고 있지만요. 이, 이, 또 뭐가 되는 거예요? 이게요. 이게요. 취하게 한다. 사람을 취하게. 예? 사람을 취하게 하는 게 이게 뭐요? 이게 음료라는 거예요. 응? 이 취하게 한다. 취하게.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요, 우리가요, 하나님이 뜻대로 우리 마음을 하나님 마음대로 한다. 불순종하면. 이게 우리가 포도주를 줘서 성찬식을 해서 죄를 사해주는 역할도 이분이 한다. 영에서 한다. 조절한다. 그런데 뭐예요? 음료가 되기도 하고 우리가 살이 되고 그렇게 음료가 되기도 하고 이분이 마음대로 이분이 뭐예요? 또 뭐예요? 이 술로 만드는 거 취하게 만들어버린다. 취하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생각이 말입니다. 취해가지고 말입니다. 비틀비틀 비틀비틀 거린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무슨 전쟁에서 싸워서 이겨. 예? 세상 말로는 뭐 취권이라고 해가지고 술 먹고 그거는 우스갯소리라는 거지. 술 먹는 놈이 뭐 전쟁에서 이겨? 못 이기지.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예요? 포도주는 포도주인데 취하게 만듭니다. 우리 마음을, 예? 전쟁을 못하게 만들어버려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좀 빨빨 넘어가겠습니다. 예, 참고를 하세요. 유인물 참고하세요. 그 다음에요, 사 절입니다. 깃발, 여호와의 깃발을 주셨다. 그러니까 사 절로 일 단어를 마지막 짓습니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그러니까 주를 경외하는, 여기 보세요. 우리 하나님의 영신앙이 뭡니까? 우리 영신앙이 주로 보면, 여기 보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입니다. 경외, 경외하는 신앙. 예? 경외하는 신앙이 바로 영신앙입니다. 그 경외하는 자에게 뭐요? 이 아까 우리가 부른 여호와의 깃발. 음. 요 말은 여러분들 잘 들으십니다. 오해하면 안 됩니다. 자, 보세요. 내가 왜, 왜 여러분들에게 자꾸 여호와는 위대하시도다를 불러라 하느냐? 또 여호와여 불러라 하느냐? 여기 이유가 있다고. 알겠어요? 이건 안 해본 사람은 모르는 거야. 불러본 사람은 아는 거야. 자꾸 여호와를 부르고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고 여호와를 또 찬양합니다. 여호와 이름 있는 찬양합니다. 이게 뭐냐? 이게 신앙이 바로 경외 신앙이요. 경외. 알겠어요? 그분을 바라보는 신앙, 이걸 안 하면 그분 안 바라보는 거라니까. 안 바라본다니까. 내가 여호와여 하고 여호와를 찬양하고 여호와 위대하다, 그때의 여호와를 내가 바라본다니까. 이름만 부르면 안 바라본다니까. 하나님 인정을 안 한다니까. 바라보는 걸 인정 안 한다니까. 물론 묵상하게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입술로 우리가 여호와여, 여호와는 위대하시도다, 여호와를 찬양하고 우리가 어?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이럴 때 뭐요? 그 여호와를 묵상하고 바라본다. 그걸 보고 경외신앙이랍니다. 경외신앙. 알겠어요? 이 신앙이 왜 중요하냐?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이 어디에? 여기에 뭐 한다고? 깃발 꼽는다. 깃발. 그때는 여호와의 깃발을 꼽는다. 여기에, 여기에, 여기에 여호와의 깃발을 꼽지. 깃발. 응? 여호와의 깃발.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 원수를 물리치고 승리하셨네. 이거 나오잖아. 깃발이 여기에 꼽혀야만이 하나님이 한 마음이 되어서 승리하게 한단 말이에요. 알겠죠? 경외하지 않는 사람, 이름 부리지 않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이 어디에? 영에다 깃발 안 꼽는다고. 깃발 안 꼽는다는 말 하나님 영이 절대 안 임한다 그 말이에요. 깃발이라는 말은 하나님 영이 임한다 그 말이에요. 다윗이 말합니다. 아이고, 내가 이런 거지. 내가 영에 깃발 없어도 내가 나가서 이깁니다. 이랬다고 말이에요. 늘 이겼으니까. 그리고 모압도 전쟁이 백전백승했으니까 다윗이 갈 때는 항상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하나님이 니 한번 된통 당해봐라 이놈의 새끼야 하면서 모압은 저쪽으로 가게 하고 다윗은 이쪽으로 갔는데, 모압은 안 지는데 다윗은 완전 거기서 죽을 뻔한 거야.
완전 죽을 심판이에요. 그러니까 모압이 이겨가지고 급히 이 다윗이 회개하니까, 아이고 하나님 잘못했으면 용서해 주소서 회개하니까 그 요압은 이기는 기라. 요압이 급히 거기서는 승리했으니까 전쟁 끝내고 이쪽으로 와가지고 다윗을 도와주고 사라진 기라. 그 전쟁에 보면 그리 나와요. 그 여러분들 잘 알아야 돼. 왜 우리가 자꾸 여호와는 위대하시도다 여호와여 하고 찬양해야 되느냐? 그것이 경외심이라니까. 경외. 경외하는 자에게만 하나님이 뭐 한다고? 깃발을 꼽아준다면 깃발, 이 뭐야, 이거, 이거 나오고 이거 나오고. 오, 지금 기가 차요. 깃발을 꼽아준다. 즉 다시 말해 하나님이 온다 말이야. 여호와 하나님 안 부리면 안 온다 그 말이에요. 이 늘 하던 다윗도 보세요. 하나님을 탁 무시하니까 하나님 기분 탁 떠나보잖아요. 굉장히 민감합니다. 정말 민감합니다. 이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함부로 말해도 안 되고요. 늘 하던 사람이 안 해도 안 됩니다. 나는 매일 합니다. 매일. 이걸 알기 때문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이분을요 좀 섭섭게 하고요. 나는 이분을 인정 못해. 여기에서는 내가 인정 못해. 만약 그 사건 하나도 인정 못해 하면 그분 대번에 끝나봅니다. 대번에 대답도 안 하고 아무 말도 안 하고 끝내봅니다. 절대 그 사건에 하나님 개입 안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가 선악과로 돌아가 버립니다. 그러면 내가 아까 했잖아. 이 육이 쉐기받고 악이 쉐기받아가지고 거기서 정신없이 가다가 못 이긴다니까. 내가 여기 가서 전적으로 선을 따르니까 그게 아니라니까. 못 이긴다. 못 이긴 사람 많다니까. 왜냐하면 이 사단 밑에는 절대 못 이긴다. 사람이 언제라도요, 이 사단 밑에 있는 귀신들만 달라붙는 하는 보장이 없거든요. 사단이 딱 벼르고 있다니까. 내 하나님의 깃발만 없어져 봐라. 네 같은 경우는 하루. 네? 이거는 범이고 나는 강아지인 거야. 그만큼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들이 우리가 그 다, 그, 약간 우리 보면 시편 이 편에도 있다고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 네? 아까 그 빌립보도 봤는데 빌립보서. 네? 두렵고 그 말이 그 말입니다. 우리는 이 사단 마귀가 무서운 게 아니고 말입니다. 뭐가 무서워야 되느냐? 여호와의 깃발이 없는 것을 무서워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깃발이 항상 우리 교회에, 우리 가정에, 내 심령에, 우리 자녀들에게, 여러분들에게 있게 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내가 총회장이잖아. 항상 깃발이 있어야 되니까 늘 여호와는 위대하시도다, 여호와는 위대하다, 여호와여 하고 여호와 찬양을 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항상 나는 보면 영적으로 보면 우리 교회에 여호와의 깃발이 푸락푸락푸락 하는 거라. 강단에도 이 층 강단, 이 층 강단, 신학교도 꼽혀 있는 거야. 그리고 우리 집에 가면 또 꼽혀 있고, 내 일터에도 다 꼽혀 있고, 우리 총회, 총회도 꼽혀 있고, 신학교도 꼽혀 있고, 다 꼽혀 있는 거라. 다만 누구에게 없느냐? 이 경외신앙, 이름 내가 가르쳐주는 대로 안 하고 경외 안 하는 사람들에게는 없는 거야. 알겠어요? 왜? 자기가 부인하니까. 이거 귀하게 가야 됩니다. 왜 하나님 이름 부르는 거 자꾸 부르려고 하느냐? 바로 이 경외신앙을 가지라는 겁니다. 경외신앙을 가져야 뭐요? 깃발을 뽑아주고 이 깃발이 꼽힌 사람에게만 하나님이 이 사단을 이기려고 하는데 이 사단이 경외신앙 아닌 사람은요? 선악과로 갈라져 버린다. 선악과. 예. 그럼 선악과로 갈라지고 싸우니까 이 선하고 선만 내가 따라도 되면 좀 나을 텐데 그러니까 선아이가 서로 싸우니까 마음 그 사이에 육신의 생각이 들어와가지고 좌충우돌하면서 접근다니까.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봅니다. 어, 이제 끝나고 이제 오 절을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셀라 깃발을 주신 진리를 주신 여호와를 영원히 찬양하겠습니다. 그 뜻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셀라 나오죠. 오 절입니다. 단원이 다릅니다. 알겠죠? 예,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이제 요거는 이제 일 절은 이제 전체적 맥락을 한번 이야기한 거예요. 영적 과정을. 아니, 짧게 이야기한 거예요. 완전 끝낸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뭐냐면, 이제 이렇게 다윗이 회개를 했을 때에 하나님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는데 그 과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회개한 이후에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과정 그러면 여기에 여호와의 깃발을 다시 이제 회개하고 깃발을 뽑았더니 하나님이 여기에 악한 요놈이잖아요. 요놈을 정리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이 바로 요 오 절부터 알겠죠. 그래서 주께서 사랑하신 자를 건지기 위하여. 사랑하시는 자가 누구냐? 사랑하시는 자, 예? 사랑하시는 자. 응? 여러분들이 잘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누구를 사랑할까? 하나님은요, 자기 이름 부르고 자기 이름의 깃발을 꼽힌 사람만 사랑합니다. 깃발 안 꼽힌 사람은요, 불쌍히 여기지. 사랑 안 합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내가 늘 하잖아요. 사랑은 뭐예요? 하나 되는 거야. 악을 사랑하면 어떻게 돼? 악인 되는 거예요. 악과 하나 되는 거예요. 그걸 악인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뭐예요? 의인. 우린 여호와의 깃발이 여기 꼽힌 사람만 하나님이 하나 되기를 하는 거예요. 거짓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늘 하는 거예요. 여호와는 이다시도다. 여호와를 자꾸 불러고 찬양해라. 그게 뭐예요? 경외신앙이에요. 그런 사람에게만 여기 깃발을 꼽아준다.
응? 임재한다. 그 사람이 뭐요? 여호와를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럼 다윗이 이 사랑 이걸 안 했다가 뭐요? 전쟁에 지다가 회개하고 급히 이제 여호와여 부른 것이 왜? 그러니까 다시 급히 하나님의 깃발을 꼽아줬다가 말이에요. 꼽아주니까 뭐요? 그걸 뭐요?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그 깃발이 딱 꼽히자마자 뭐요? 하나님이 오른손을 탁 들고 이 다윗을 탁 돕기 시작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놀랍지요? 그때 이 우리가 보면 모압의 저쪽 참 이 요압은 저쪽에 가고 다윗이 이쪽으로 가는데 탁 다윗이 좀 죽으면 죽을 직전에 와가지고 막 빽빽빽 도망가고 있는 기라. 예? 그런데 마침내 요압이 탁 다 이겨가지고 말입니까? 다윗이 죽을 지경이 왔는데 탁 탁 살려주고 도와주고 여기도 탁 듣고 이야, 기가 차지요. 회개라 하는 거예요. 얼마나 빠른지 아세요? 그래가지고요, 이 얼마나 이때 다윗이 죽을 뻔했는지, 이때 다윗이 죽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그 다음부터요, 다윗이 절대 그 부하들이 그랬어요. 전쟁 다시는 가지 마라. 그 다음부터 다윗은 전쟁 안 갑니다. <laughs> 얼마나 죽을 뻔했는지. 백전백승 이때는 그렇게 죽을, 우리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이 여호와의 깃발이 없이 나갔다가요, 결단난 거예요. 결단난 거예요. 알겠어요? 우리는 절대 못 이긴다니까. 그 깃발이 무조건 있습니다. 깃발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여호와를 부르고 여호와 이름을 높이고 찬양하고 경외 신앙을 가지라면 경외 신앙. 예? 그 다음에 이제 말합니다. 예, 육 절 말합니다. 육 절. 다른 거는 그 참고하시고요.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이 시간이 많이 갔네. 어째 됐어요?
이십, 이십구 분.
예? 이십구 분. 음, 한번 끊어주세요.